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건 절대 꼭 피해야 하는 단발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여성분들 그 단발머리 하려고 인터넷에서 막 사진이나 연예인 사진들 보다가 뽐뿌 오는 경우 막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은 머리 안 망치고 연예인들처럼 이쁘게 잘 될지 핵심 3가지. 일단 첫 번째, 목이 짧으신 분들은 단발을 웬만하면 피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이 좀 짧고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은 단발머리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어중간한 길이로 단발로 자르고 파마 안 하시려고 하시는 고객님들은 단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나는 커트만 이쁘게 잘해도 내가 이쁘게 손질 잘할 자신이 있다 하시면 하셔도 무방합니다.
세 가지 꼭 기억해 두시고 단발머리 할 예정이 있으시다면 꼭 기억하셨다가 미용실 가셔서 이쁘게 머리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보실게요. 긴 머리보다는 짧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연예인 먼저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단발머리의 대명사, 짧은 스타일을 영상 제작할 계획이 있어가지고 짧은 머리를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여서 여기서 짧은 스타일은 제가 따로 설명해 드리진 않을 거예요. 바로 좀 단발 스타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고준희 씨 단발 워낙 유명해서 딱 보시면 여기 단발 끝 라인 자체가 턱선에 맞춰서 끝나죠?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할 때 이 단발 턱선에 맞춰서 해주면 가장 좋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이 턱선에 맞춰서 커트가 끝났는데 이 끝부분에 컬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웨이브가 강한 컬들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살짝 뻗치면서 C컬이랑 S컬 정도 좀 믹스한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컬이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이 턱선에 맞춰서 똑같이 잘라주면 안 돼요. 왜냐면 컬이 들어가게 되면 길이감이 살짝 올라가기 때문에 더 짧아진단 말이에요, 턱선에 맞추면. 그래서 이런 느낌을 하고 파마를 할 때는 턱선보다는 살짝 길게 한 1cm에서 2cm 정도 더 길게 잘라놓고 파마를 해줘야지 이 느낌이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절대 턱선에 딱 맞춰서 커트를 해놓고 파마를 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느낌을 할 때는 길이를 살짝 더 길게, 턱선보다 살짝 길게 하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렇게 머리숱이 많고 모발이 두꺼운 모질들은 위에까지 절대 말면 안 돼요. 위에까지 말면 이런 식으로 머리 부해집니다. 웨이브 쓸데없는 데다가 생긴 거기 때문에 더 해그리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는 그냥 흐름만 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는 절대 웨이브 강하게 가면 안 됩니다. 특히나 이게 머리 숱 많으신 분들 이런 부분 좀 차분하게 해주셔야지 더 마음에 들어하고 더 만족도도 높게 표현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전 그룹인데요. 티아라의 은정이라고 이렇게 머리가 예전에 길었던 느낌보다 짧게 잘라서 훨씬 더 인기를 많이 끌었던 가수 중에 하나여서 제가 좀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머리가 이렇게 긴 느낌보다는 확실히 이 쇼트한 느낌이 훨씬 잘 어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공통점은 거의 턱선 사이에 있다고 보면 돼요. 턱선이랑 턱선 사이, 턱선보다 짧게 자르느냐, 턱선에 맞춰서 자르느냐, 턱선보다 좀 길게 자르느냐, 요 기준이 가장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자를 예정이 있으시다고 하면 절대 어깨에 닿는 느낌으로 자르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목선이 기신 분들은 조금 더 길게 잘라도 괜찮습니다. 그 대신 어깨에 닿지 않을 정도로. 근데 이거 얼굴 비율에 맞춰서 이 기장감이 어깨에 좀 닿아도 된다는 기장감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길게 잘라도 괜찮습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는 이다희씨인데요. 짧은 거보다 긴 머리가 훨씬 더 잘 어울려요. 보시면 긴 머리 느낌이 거의 여신 느낌 나네요. 너 훨씬 이쁘시고, 이런 짧은 느낌, 아예 이렇게 쪽진머리 느낌도 훨씬 이쁘고, 이거 묶었을 때도 이쁘고, 근데 얼굴이 이렇게 확 드러나도 되게 이쁜 느낌이라 되게 짧게 쇼컷으로 잘라도 예전 짧게 했던 사진들 보면 길이감이 되게 어중간해요. 너무 짧게 잘랐어요. 너무 짧게 자르고 층도 너무 많아가지고, 짧고 층도 너무 많으면 너무 나이 들어 보이는 스타일로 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드한 느낌을 원치 않은 분들은 층을 많이 내지 마시고 좀 무겁게 가셔야 돼요. 무겁게. 근데 이게 사실 이 무거운 느낌이에요. 층 많이 없고 층은 살짝만 있어서 약간 이렇게 둥근 느낌인데, 이다희 같은 경우 이런 둥근 느낌보다는 그냥 일자의 느낌으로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훨씬 나을 것 같고, 이렇게 앞머리가 옆으로 흐르는 요런 올드한 느낌으로 갔기 때문에 이 머리 자체가 안 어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 느낌의 단발 스타일로 하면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서 좀 많이 미스 느낌이 좀 나는 거예요. 이거는 턱선인데도 이 끝 라인이 둥글잖아요. 이렇게 안으로 살짝 말렸죠? 이거는 좀 옛날 느낌이에요. 올드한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둥근 느낌, 학생 같은 느낌으로 단발 자르는 건 이다희 씨 같은 얼굴에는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절대 추천 안 하고, 앞머리도 이렇게 하는 걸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너무 올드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짧게 잘랐어요. 그리고 뒷머리까지 이렇게 깎아놔가지고 이게 거의 사모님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앞에 살짝 길게 빠지고 뒷머리 커트 단발 느낌으로 해가지고 뒤통수 볼륨감 있는 이런 올드한 느낌으로 하면 더 나이 들어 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옛날 사진이거든요. 옛날에 너무 올드한 스타일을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이다희 씨가 짧은 머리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때 당시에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서 이런 짧은 느낌을 잘 안 하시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예상을 해봅니다. 훨씬 짧은 것보다 이렇게 요즘 느낌이 훨씬 더 잘 어울리시네요. 이런 분들은 너무 짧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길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쁜 느낌으로 자르면 충분히 이다희 씨도 이쁜 단발을 표현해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